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경남교육뉴스입니다. 미국의 작가이자 의학자인 올리버 웬델 홈스는 현재 위치가 소중한 것이 아니라 가고자 하는 방향이 소중하다고 말했습니다. 지금 서 있는 곳이 종착지가 아닌 출발점이란 사실을 기억하며 이번 한 주도 내일을 향해 힘내시길 바랍니다. 오늘의 주요 뉴스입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을 두 달여 앞두고 경남대입정보센터와 함께 수험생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남해도서관에서 열린 행복한 북콘서트 현장부터 사천학생뮤지컬단의 오 대한민국 하동공연, 마산무학여자고등학교 역사동아리 리멤버 학생들의 나라사랑 캠페인 현장 담아왔습니다. 진주 촉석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원아들의 추석맞이 현장도 함께 전해드립니다. 이천이십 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이 두 달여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경남대입정보센터와 함께 수험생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보는 시간 마련했습니다.
여기는 경상남도교육청 제이 청사에 있는 경남대입정보센터인데요. 이곳에서는 학생들을 위한 자료를 수집하고 제공, 또 상담과 설명회까지 진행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오늘은 김종승 장학사님과 함께 고삼 수험생들 어떻게 수능을 대비하면 좋을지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장학사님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네, 수능이 이 개월 정도 남았습니다. 고삼 수험생들이 어떻게 수능을 준비하는 게 좋을까요?
예, 작년에 비해 수능 응시생 수가 그 감소했습니다. 그에 따라서 어, 등급 인원도 많이 감소하기 때문에 예년에 비해 좋은 성적을 얻기가 쉽지 않아 아마 수험생들이 많이 긴장하고 있을 것입니다. 수시 지원 학생들은 수능 최저 기준 충족, 그 다음에 정시 지원 학생들은 인문 자연 계열에 따라 지원을 하려고 하는 대학별 영역별 그 반영 비율이라든지 가중치 등을 고려해서 최상의 결과를 내기 위한 어, 맞춤형 영역별 준비를 해야 할 것입니다.
방금 수시 지원, 정시 지원이 있다고 하셨는데 그 둘의 차이점이 뭔가요?
예, 수능 성적은 영역별 표준 점수, 등급, 백분위 등을 제공합니다. 수시에서는 수능 최저학력 기준 충족에 있어서 등급을 활용하며 어, 정시에서는 표준 점수, 백분위를 활용하기 때문에 어, 활용의 방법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의 모집 시기별로 수능 활용 방법에 따라 어, 준비를 철저히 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수능이 정말 얼마 남지 않았는데 학생들이 어떻게 공부를 하는 게 좋을지, 또 건강관리는 어떻게 하는 게 좋을지 좀 말씀해 주세요.
예, 우선 그 구월 사일 치룬 대학 수학능력시험 모의평가에 대한 각 영역별 문항별 분석을 해야 하며 앞으로 남은 시점에서 새로운 것을 알기보다는 모의고사 오답노트 중심으로 실수를 줄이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할 것입니다. 아, 특히 시험 당일 건강 상태가 시험 결과에 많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건강을 해칠 정도로 갑자기 학습량을 늘리는 것은 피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저는 이 경남대입정보센터라는 곳이 좀 생소했는데 경남대입정보센터가 어떤 곳인지 자세히 말씀을 해주시죠.
예, 우리 경남대입정보센터는 도내 학생, 학부모, 교사들에게 최신의 진학 정보를 제공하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진학에 관한 상담, 설명회, 책자 제작 등으로 여러분의 진학 궁금증을 해결해 주기 위해서 지금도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항상 경남대입정보센터의 문을 두드려 주세요. 고맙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셨듯이 경남대입정보센터에서 정말 많은 정보들을 제공하고 있으니까요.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고삼 수험생들 파이팅! 이렇게 하고 끝낼까요?
예, 좋습니다.
네, 하나, 둘, 셋. 고삼 수험생들 파이팅!
화이팅!
가을이 성큼 다가온 어느 날 남해도서관이 남해 출신 고두현 시인과 함께하는 행복한 북콘서트를 열었습니다. 시인의 목소리로 들어보는 어머니와 남해 이야기 함께 감상하시죠. 남해문화센터가 시를 노래하는 목소리로 가득 채워졌습니다. 지난 오일 남해도서관은 어머니와 시와 남해를 주제로 북콘서트를 열고 시의 아름다움을 시민들과 나눴는데요. 이날 북콘서트에는 남해 출신 고두현 시인을 비롯해 가수 김현성, 랩밴드 등이 출연해 시낭송과 공연을 선보였습니다. 고두현 시인은 대표 작품인 물미 해안에서 보내는 편지, 팥빙수 먹는 저녁 낭독을 시작으로 김현성, 랩밴드와 함께 시구에 노래를 붙여 부르며 시의 깊이를 더했습니다. 이어 어머니와 시와 남해를 주제로 자신이 시인이 되기까지 밑거름이 되어준 이들의 이야기를 솔직하게 들려주며 참석자들의 많은 박수를 받았습니다. 일제강점기 독립투사들의 이야기를 다룬 사천 학생 뮤지컬 오 대한민국이 하동에서 다시 한번 무대를 가졌습니다. 뜨거운 박수갈채로 가득했던 무대 현장, 지금 확인해 보시죠. 사천 학생 뮤지컬 오 대한민국 팀이 지난 육 일 하동 문화예술회관을 찾았습니다. 이날 공연에는 하동 지역 초등학생과 학부모, 지역민 삼백여 명이 참석해 학생 배우들에게 아낌없는 박수를 보냈습니다. 사천 지역 초중학생 마흔세 명으로 구성된 사천 학생 뮤지컬단은 지난해 오디션을 거쳐 삼월부터 본격 연습에 들어갔으며 지난달 사천 문화예술회관을 시작으로 지역민들 앞에서 두 차례 공연을 선보인 바 있습니다.
무대에 오른 뮤지컬 오 대한민국은 삼일운동 및 대한민국 임시정부 수립 백 주년을 맞아 제작된 창작 뮤지컬로 일제강점기 이름 모를 민중들의 치열했던 독립운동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사천학생뮤지컬단 활동을 하면서 친구들과 함께 노래도 부르고 춤도 추며 하나의 작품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참 좋았습니다. 오 대한민국 뮤지컬은 역사 뮤지컬이라 역사를 배우는 우리들에게도 의미가 있고 또 하동 친구들에게 이렇게 의미 있고 재미난 공연을 보여줄 수 있어서 정말 기쁩니다.
하동 지역 관객들은 즐겁게 문화생활을 누리고 학생 배우들은 다시 한번 무대의 에너지를 느낄 수 있었던 따뜻한 문화 나눔의 현장이었습니다. 마산 무학여자고등학교 역사 동아리 리멤버 학생들이 우리 역사 바로 알기 캠페인을 벌이며 나라 사랑 정신을 실천했습니다. 지난 오일 마산 무학여고 별관에 역사 동아리 리멤버 학생들이 모였습니다. 이날 학생들은 백구 년 전 강제로 한일 병합조약을 체결했던 경술국치를 기억하며 우리 역사 바로 알기 캠페인을 벌였습니다. 학생들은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를 위한 진실과 정의 그리고 기억을 주제로 다양한 행사를 펼쳤는데요. 학생과 교직원들을 대상으로 일본군 위안부 역사관 건립, 일본군 성노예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서명을 받는 한편 관련 배지와 양말을 판매하며 일본군 위안부 문제를 알리는 데 적극적으로 나섰습니다.
오늘 학교에서 일본군 위안부 할머니를 돕기 위한 캠페인 활동을 했습니다. 친구들이 적극적으로 동참해줘서 고마웠고 더 많은 친구들에게 우리가 잊지 않아야 할 역사적 사실에 대해 알릴 수 있어서 보람찬 시간이 되었습니다.
리멤버는 일본군 위안부 역사 문제를 잊지 않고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하겠다는 취지로 지난 이천십육 년 개설된 동아리로 현재 열두 명의 학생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들은 교내 캠페인을 비롯해 역사 이야기를 담은 물망초 배지 등을 개발, 판매하며 그 수익금을 기부하는 등 일본군 위안부에 대한 인식 개선과 진실 알리기에 꾸준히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진주 촉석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원아들이 오밀조밀 조그만 손으로 추석 송편 만들기에 도전했습니다. 맛있는 송편과 함께 반가운 추석 인사도 전해왔습니다. 알록달록 한복을 곱게 차려입은 아이들. 손에 저마다 반죽을 쥐고 동글동글 굴려가며 모양을 빚습니다. 추석을 앞둔 지난 사 일 촉석초등학교 병설유치원 유아들은 송편 만들기 체험을 통해 미리 추석 분위기를 느꼈는데요. 평소 먹기만 하던 송편을 직접 만들어보는 특별한 시간. 아이들은 친구들과 솔잎도 따고 송편 반죽을 만지며 환한 보름달 같은 웃음을 나눴습니다.
완성된 송편은 초승달부터 반달까지 모양도 제각각. 아이들이 직접 빚은 송편은 어떤 맛일까?
오늘 한복을 입고 친구들이랑 같이 송편을 만들어서 좋아요. 엄마한테 갖다 주고 싶어요.
이날 아이들은 추석의 유래부터 추석에 먹는 음식, 추석 민속놀이 등을 함께 배우며 명절의 의미를 되새겼습니다. 촉석초등학교 병설유치원은 앞으로도 전통문화체험, 전래놀이 등을 통해 우리 것의 가치를 알리는 교육을 꾸준히 이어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지금까지 경남교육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